자, 안녕하세요 서울시민 여러분, 서울시의원 문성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의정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국군포로 예우 조례 통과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사실 이건 제가 축하받을 일은 아닌가 싶기도 해서요. 네, 우선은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본 조례를 기다려주신 이제 용사님들과 이제 유족 가족회 회원님들께 축하를 이제 전하겠습니다. 네, 재석 인원 팔십팔 명 중 찬성 팔십팔, 반대 영, 기권 영으로 여야 만장일치로 가결되었습니다.
여야 만장일치 후덜덜.
전국 지자체 최초라면서?
네, 그렇습니다. 예, 소소하지만 예, 그런 타이틀이 붙었네요. 예, 이로써 서울특별시는 이제 국군 포로에 대한 예우와 지원을 아낌없이 하고 있다는 그런 법적 근거를 가진 도시가 되었습니다. 단 한 분의 국군포로 용사님만이 이제 살아계신다고 해도 그 한 분께서 이제 장렬히 싸우고 이제 꿋꿋하게 적진 한가운데서 지키신 이제 자유 대한민국의 의미를 기억하기 위해서라도 지속되어야 한다는 견해입니다. 네, 본 조례를 통해서 이제 손톱뼈 하나만이라도, 아, 근데 진짜 정말 머리카락 한 올만이라도 이제 무사히 귀환을 했다면 이제 그 즉시에 이제 용사님으로서 예우를 갖출 수 있도록 이제 계속해서 보완할 것입니다.
마지막 멘트 미쳤다 리얼.
확실히 참전용사의 상한은 없지만 국군포로는 또 다르게 대우함이 맞다고 봄. 문의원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또한 이제 제 사적으로 이제 따로 이제 국군포로 발굴 연구회를 이제 조직해서 이제 민간 차원에서도 이를 널리 알리고 또 아직 귀환하지 못한 용사님을 찾아올 수 있도록 헌신하고자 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택견 관련해서 말한 것도 있던데.
네, 지난 제삼백십육 회 임시회 저희 문체광 제사 차 회의에서 이제 관광체육국에 이제 제가 지시를 하였습니다. 예, 택견은 서울에서 시작돼서 그 전국으로 퍼진 그런 명예로운 전통 무예입니다. 예, 또한 대한민국 중요 무형문화재 제칠십육 호이며 서울특별시 지정문화재 제오십오 호로 결련택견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결련택견도 이제 같은 택견인데요. 이제 글자 그대로 이제 마을과 마을이 이제 탁 잔치판을 벌어서 이제 대결하는 품새만이 아니라 이제 실전성 있는 이제 격투기성 무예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 앞으로 이제 서울시 대표 전통무예가 되도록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지난 삼월 이십구일로 이제 제가 대표 발의한 서울특별시 전통무예 진흥 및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해서 이제 전통무예 지도자와 서울을 배경으로 한 무예에 있어서는 진흥을 요함을 명시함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고자 합니다.
인디뮤지션협회 거는 뭐임?
그 사단법인 인디 뮤지션 협회가 있습니다. 그 타카피의 리더 이제 김재국 씨가 이제 대표로 계시고, 뭐 이제 크라잉넛, 스트릿건즈, 더 루시 등 이제 세간에 이제 좀 잘 알려진 인디 뮤지션들이 이제 소속된 협회입니다. 근데 이 본 협회가 창립될 당시에 법인 설립 신청 서류를 이제 저 허위로 작성한 경위가 내부 고발을 통해서 저한테 접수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자세히 조사한 결과 이는 이제 사실인지라 이제 서울시 문화본부에 이제 제 이름으로 민원을 직접 넣어서 이제 법인 취소를 지시했습니다. 뭐 이런 일이 있게 돼서 이제 참으로 가슴 아프고 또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일벌 백계라는 말도 있듯이 이 한 단체를 이제 확실하게 이제 벌해야지 이제 추후에 있을 이제 큰, 크고 작은 이제 시민단체나 이제 법인 설립 뭐 이런 게 있어서 서류를 허위로 작성하는 일이 없도록 이제 문화를 조성하기 위함입니다. 물론 이후에 이제 서울 시내에 이제 인디 뮤지션 육성과 이들을 활용한 경음악 문화 진흥을 위해서 힘쓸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기초학력 보장 조례 관련해서 찬성했다면서?
네, 그렇습니다. 우선 그 서울시 기초학력보장 조례는 이제 제가 속해 있기도 한 그 이경숙 의원님이 위원장이신 서울교육학력향상특위에서 발의한 조례입니다. 해당 조례는 이제 교육활동의 결과를 이제 지역사회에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제 공개하여서 학부모와 지역 주민이 이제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에 대한 관심과 평가를 스스로 이제 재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면서 이를 통해서 이제 공교육 신뢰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공교육 신뢰 회복 및 글자 그대로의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서 본 조례에 발의 함께했으며 본회의장 토론에서도 찬성 토론에 나섰습니다.
서열화 우려가 있던데?
이건 과한 노파심이라고 봅니다. 네, 개별 학교가 판단해서 이제 기초학력 부진 학생의 이제 진단과 평가를 교원의 면담과 이제 관찰 등을 통해서만 시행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사실 자체를 학교 운영에 알리면 됩니다. 예, 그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를 이용해서 서열을 하는 자들이 잘못된 거지 조례가 잘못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과일 깎는 칼로 과일을 깎으면 과도의 쓰임새로 옳게 사용하는 건데 어떤 사람이 그 과도를 이제 타인을 이제 찌른다면 이제 흉기가 되는 겁니다. 참고로 변호사 시험 성적 공개를 금지했던 그 변호사 시험법 제십팔 조 제일 항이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이게 당시 사유가 성적 비공개가 결국 법학전문대학원의 서열화를 더욱 고착화한다는 그런 그 점이었습니다.
확실히 내 동네 학교 데이터도 없긴 함. 그래서 보충하려고 애들 학원 보내지요.
어, 잘 말씀해 주셨어요. 그 이게 본, 이게 본질이죠. 이게 모든 정책이 그러하듯 교육 정책 역시 객관적인 정보와 데이터에 기반해서 추진되어야 합니다. 학생과 그리고 학급, 그리고 학교에 대한 정보가 전무한데 어떻게 기초학력 향상을 위하고 공교육을 발전시킬 수 있단 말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또 되도 안 되는 또 일괄 보충교육, 뭐, 뭐 무상학원 뭐 이런 소리 하면 진짜 혼납니다.
효과적인 정책 마련을 위해서 정보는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본 조례를 통해서 진단평가의 결과를 제한적으로 이제 공개함으로써 교육의 성과를 보여서 공교육의 신뢰를 높이고 또 효과적인 교육 정책을 마련하기 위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노점 관련은 어떻게 되었음?
네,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노점 관련 삼 종 중에서 지난 삼월 이십구일로 그러니까 서울특별시 보도상 영업시설물 관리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그리고 서울특별시 음식 판매 자동차 영업장소 지정 및 관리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발의되었습니다. 먼저 보도상 영업시설물 관리 등에 관한 조례에서는 그 위원회에 시민단체만이 아니라 이제 교통 전문가가 포함되도록 하였으며, 그 시설물이 버스나 이제 택시 승강장 이제 차량 진입 방향에 존재해서 이제 차량 진입 그 확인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횡단보도에 이제 근접해서 통행의 불편을 초래하거나 이제 차량 접근 파악을 이제 방해하지 못하도록 근거를 뒀고요. 그 무엇보다 본래 가판대에서 허용된 물품 외에는 판매하지 못하도록 근거했습니다. 서울특별시 음식 판매 자동차 영업장소 지정 및 관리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해서는 그 통상적으로 이제 통행하는 도로에서는 영업을 금지하여서 이제 통행권을 보장하고, 또 음식 판매 자동차 영업에 있어서 이제 특정 지역을 이제 허용 장소로 지정하거나 혹은 금지할 수도 있고, 또 마찬가지로 특정 지역 혹은 행사 장소에서 음식 판매 자동차 영업의 허용 수량을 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근거했습니다. 즉 도로에 이제 떡하니 있어가지고 이제 통행에 이제 불편을 이제 준다거나 과도하게 어느 곳만 이제 우후죽순처럼 이제 남발되는 일이 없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최근 노점조례 관련으로 불타오르던데.
맞습니다. 민주노점연합인가? 그 하는 곳이랑 이제 진보당 서울시당에서 저를 예, 대놓고 저격하더라고요. 근데 발의하지도 않았고 입법 검토 중인 사안을 두고 이제 서민말살이라는 이제 프레임을 씌우는 작태에서 저는 비판하는 견해고요. 이것은 손님이 오기도 전에 샴페인을 먼저 따는 격입니다. 그러니까 입법 검토로 마치고 나서 상임위에 발의하기 전에 충분한 소통의 시간이 있으니 이제 그만 부안해동하시고 차분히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최근에 이제 반정부 시위에서도 뜬금없이 그 제가 입법 검토 의뢰한 그 서울특별시 노점관리 조례에 대해서 이제 폐지하라고 요구를 하던데, 폐지하거나 중단시킬 생각 추호도 없음을 미리 밝힙니다. 합법적인 제언과 의견 창구가 버젓이 있고 절차가 있는 법입니다. 스스로 민주시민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떼법으로 압박을 가하거나 뭐 이렇게 협박성으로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번 삼월을 정리하다 보니 어, 생각보다 많은 일이 있었네요. 자, 이제 꽃피는 봄입니다. 따스한 나날에 맞물려서 이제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사월 의정보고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